한일 관계가 경색되면서 드라마 한류로 강원도를 찾던 일본 관광객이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강원도가 일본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일본 관광객 유치 전략에 나서 결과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박민기 기자입니다.
한류 드라마 겨울연가로 한때 춘천을 찾은 일본 관광객이 급증했지만 이젠 발길이 뜸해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춘천 남이섬을 중심으로 중국과 동남아 관광객이 몰려들어 외국 관광객 200만 명 시대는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본 40, 50대 주부를 중심으로 이어진 드라마 한류 열기는 완전히 사라진 것일까? 대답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강원도와 한국관광공사가 인기 배우 오지호와 함께 일본 오사카에서 펼친 토크쇼에는 평일 낮 시간대임에도 불구하고 1000여 명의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아직도 일본 시장에 남아있는 드라마 한류붐을 어떻게 강원도로 유치하느냐가 과제입니다. 일본 현지 여행사를 대상으로 펼친 한국 지방관광 설명회장에는 또 다른 관광 마케팅 대상이 떠올랐습니다. 일본 중고등학교 수학여행철을 앞두고 강원도에 대한 문의가 이어졌습니다.
冬ソナの舞台でもありますし、個人的にはそういうところをすごく楽しみにしてるんですけれども、子供については非常にチュンチョンの子供と交流ができるということで楽しみにしております。
하지만 드라마 한류와 자연 경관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기존 관광 정책으로는 지속성을 담보할 수 없는 만큼 레고랜드와 차이나타운 등 인위적인 대규모 관광 인프라 개발이 시급합니다. 특히 쇼핑 위주의 중국 관광객과는 달리 개별 관광이 대세인 일본 관광객의 특성을 파악해 장기적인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할 시점입니다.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